도레미파 TV입니다. 오늘은 테마 중에서 냉각시스템 관련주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냉각시스템이면 여기서 나오는 거는 AI 데이터 센터 내 냉각시스템 관련 종목군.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 수요 급증으로 막대한 열이 발생함에 따라 발열 억제를 위한 서버 냉각 시스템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음. 특히 액침 냉각은 차세대 열관리 기술로 열이 발생하는 전자제품이 아니라 열이 발생하는 전자제품이나 배터리, 데이터 센터, 서버 등 전자기기를 플루이드에 직접 담가 냉각시키는 방식으로 열기가 액체로 바로 전달되기 때문에 공기나 물을 사용해 간접적으로 열을 식히는 공랭식, 수랭식 대비 냉각 효율이 높음. 이게 기존에 있던 거 고체 산화물은 AI에서 전력 공급에 관련된 건데, 여기 냉각 시스템은 AI에서 냉각, 그러니까 발열, 그러니까 에너지를 사용할 때 발열 억제를 위한 냉각 시스템에 관련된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에스케이를 보면 이틀 동안 이것도 시작 단계입니다. 갑자기 없다가 갑자기 계속 상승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여기는 그냥 MOU로 아직, 여기는 아직 움직임이 없고, GS 이것도 아직 움직임은 없고, lg전자 이게 그러니까 LG전자도 여기 보면 열관리 업체가 AI 시대 최동 주조건, 이것도 이거 관련해서 그러니까 LG전자가 뜬금없이 왜 올랐나 했더니 이것 때문에 올랐다.
그리고 SK이노베이션도 아직 별 그건 없습니다. 여기 SK가 오르고 여기는 아직 없고, 유니셈은 chiller 부품주인데 여기는 별 내용이 없고, 여기도 7만전자, lg전자, 그러니까 유니셈 데이터 센터, 여기 또 데이터 센터 그것 때문에 나온 것입니다. 여기가 처음이고 여기는 아직 안 나왔을 때 유니셈, KN솔은 이것도 아직 아직 신호는 안 나왔고, 이거는 여기는 실적이고, 여기도 계속 빠지다가 최근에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여기는 환경제어 여기도 관련된 건데, 여기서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여기는 앞쪽에 좀 고점이 있는데, 여기는 상장 고점이 있고, 여기도 준비 중이라는데 아직 뭐 나온 거는 없어서 아직 움직임은 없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볼 주로 보면 이렇게 보면 별 특별한 거는 없는데, 보면 이렇게 쭉 많이 빠졌다가 볼 수 있는 종목의 시세를 보면은 최근에 올라왔던 거는 SK가 그래서 과매도권으로 쭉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온 거 올라왔었고, LG전자도 한번, 유니셈도 한번, 여기도 신고가입니다. 여기는 KN솔은 여기도 쭉 빠지다가 거래량도 새로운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앞에 것도 좀 보면은 금양그린파워는 이것도 앞에 반짝하다가 좀 빠지고 오늘 <coughs> 약간의 반등이 나왔습니다. 약간. 그리고 BHI는 이것도 쭉 올라가다가 조정에다가 이틀째 두산퓨얼셀도 쭉 계속, 그러니까 일주일간은 계속 빠졌는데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전부 그러니까 월요일부터는 쭉 빠지다가 반등, 아모센스도 빠지다가 반등, 미코도 이렇게 빠지다가 약간 반등, 범한퓨얼셀도 빠지다가 약간 반등, LS머티리얼 이것도 시작하는 것처럼 이렇게 시작하려다가 좀 약간 빠지다가 지금 눌림목 위치인지 아니면 더 빠질지는 모르는데 여기도 이렇게 빠지다가 여기는 올랐다가 좀 많이 빠졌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하락은 멈췄습니다. 여기도 빠지다가 이게 차트가 다 비슷비슷하게 움직입니다. SK디앤디는 좀 이것도는 반등이 없이 계속 빠졌는데 최저점입니다.
오늘은 보면 이 두 개가 모양은 다른데 전부 다 AI 관련입니다. AI 데이터 센터, 여기도 데이터 센터, 여기도 데이터 센터, 여기도 반도체고 여기도 반도체. 그래서 24 상반기엔 전부 반도체, 반도체, 여기는 AI, AI. 그러니까 AI인데 데이터 센터니까 여기도 전기전자 쪽입니다. 오늘은 이 정도 보겠습니다.